네, 그렇습니다. 이번 명경기 한번 여러분 확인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명경기의 현장입니다. 상대는 어, 네, 드래곤, 발키리 뭐 이런 것들을 사용한 덱이었고요. 우리는 제가 제일 사, 잘 사용하는 기본 덱이었는데요. 자, 이게 바로 기본 덱이죠. 자, 봅니다. 기본 덱 승부. 자, 일단 상대방이 드래곤을, 자, 우리는 기사부터 집어넣고요. 상대방은 고민 고민하다 드래곤을 먼저 넣습니다. 자, 우리는 어떡할까 하다가 네, 기사랑 이거 집어넣고요. 네, 멋지게 막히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드래곤까지 잘 잡았고 발키리도 잘 잡히는데요. 이쪽 호그가 있다는 것을 알았죠? 호그에게 속수무책으로 얻어맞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구 레벨 기사가 나가서 잘 정리를 해줬고요. 자, 문제는 우리는 프린스를 또 한 번 낭비를 했고 상대는 그것을 마녀로 막았습니다. 자, 이거 마녀로 막는 게 되게 좋더라고요. 역시 프린스는 마녀로 막는 건가? 그런 생각도 많이 들고요. 자, 여기서 마녀가 오면서 여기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발키리 요것만 해도 막기가 어렵죠. 자, 우리는 구 레벨 폭탄병을 이용했는데 안 됐고 여기서 무덤까지. 자, 엄청난 양의 해골들이 타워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자, 가까스로, 정말 가까스로 막았고요. 우리는 기사와 머스킷으로 한 번 더 공격이 나, 들어갑니다. 상대 머스킷을 잡아내고 fireball을 낭비했습니다만 상대 호그라이더! 자, 여기서 타워를 어차피 지킬 수가 없었어요. 자, 타워를 지킬 수가 없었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선택합니다. 뭘 선택하냐? 바로 여기서 자이언트로 만들어가는 걸 선택을 한 거예요. 왼쪽으로. 이왕 이렇게 된 거 상대방한테 공격 다 막히는데 답답해 죽겠는데, 그렇다면은 자이언트로 한번 내가 어, 원기옥 한번 모아서 쏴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기를 모아서.
기를 모으자. 그래서 자이언트 뒤로 폭탄병 들어가죠. 그 다음에 머스킷까지 에너지를 모으고 있습니다. 기사까지, 자, 아처까지, 자, 모든 에너지를 모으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만 막으면 되는 거야 지금. 자, 막기 위해서 화살 쏘고, 그 막기만 하면 돼. 막기만 하면, 자, 막을 수 있을까요? 자, 건물. 자, 우리는 잘, 우리 에너지는 잘 갔는데, 원기옥은 모은 건 잘 갔는데, 자, 여기서 우리 마을회관 체력 오십이 남았고요. 상대방은 우리 공격을 막을 수가 없죠. 자, 우리 로얄타워 오십이, 체력 오십이. 그렇습니다. 체력 오십이 남은 타워로, 오십이 남은 타워로 대승을 거뒀습니다. 이게 바로, 네, 이게 바로 라이너의 최고의 명승부. 체력 오십이 남기고 상대 타워를 먼저 부수는 라이너의 카운터. 아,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거 빨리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엄청난 경기였어요. 아, 카운터가, 네, 카운터가 들어간 게, 여기 왜냐면 초반에 다 막혔거든요. 초반에 다 막히고 상대한테 그냥 얻어 맞기만 하고 굉장히 답답한 상황이었습니다. 이것도 막히고요. 프린스도 막히고 오히려 상대 공격에 계속해서 어, 이 무덤에 크게 당하고요. 자, 굉장히 답답한 상황이었고 결국 끝내 끝내 이걸 막지 못해서 너무 답답했죠. 너무 답답했는데 여기에서 그래, 이왕 안 되는 거, 이왕 안 되는 거 상대를 한번 세게 때려보자. 그래서 여기서 자이언트를 만든 게 어, 정말 좋았어요. 네. 상대가 감전 마법이 있는데 졌다는 게 뭐냐면 이게 말리는 겁니다. 사람이 게임하다 보면 말려요. 자, 봐봐요. 이 말리는 거 잘 보세요. 상대는 지금 다 이겼거든. 마음속으로 자기는 다 이겼어요. 다 이긴 겁니다. 질 가능성이 없다고 생각하는 거죠. 자, 질 가능성이 없다고 생각하고, 자, 지금 여기서 여기서 딱 남았을 때, 자, 보, 보세요. 오십이 남았습니다. 상대가 지금 여기서 저 번개 마법, 저 감전 마법 로얄타워에 쓰면 끝나는 건데 그 생각을 못해요. 왜냐면 눈앞에 온 걸 막아야 되니까. 감전으로 상대 로얄타워를 때린다는 생각을 못한 거예요. 그렇습니다. 감전으로 때렸으면 되는 건데, 네, 명승부가 만들어지는 조건, 그 조건은 바로 상대방의 어, 저런 어려움, 저런 어떤 잘못된 판단까지 같이 있어야만 가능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한판 승부였습니다.
자, 이번 경기는 정글 아레나에서 펼쳐진 경기였습니다. 자, 상대방과의 대결인데요. 저는 평소에 자주 사용하던 엘바 삼총사 덱을 사용을 했습니다. 자, 시작부터 삼총사 가르기로 들어가고 있죠. 자, 왼쪽으로 삼총사 가르기, 그 다음에 왼쪽으로 두 마리, 오른쪽으로 한 마리인데요. 아, 상대의 번개 마법, 네, 강력했고요. 그렇다면 왼쪽으로 엘바 찌르기! 그렇습니다. 엘바 찌르기 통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자, 상대가 뒤늦게 엘바로 막아보지만 우리 쪽 엘바가 많이 때려놓은 상태입니다. 게다가 요거는 네, 이 굳이 바바리안으로 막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해골로 막으면 혹시라도 네, 혹시라도 감전에 당할까봐, 네, 감전에 당하면 크잖아요. 그래서 감전에 안 당할 수 있는 안전한 어, 바바리안을 골랐습니다. 자, 그리고 상대를 막아내는데요. 안타까웠죠? 자, 그리고 상대가 저걸 쏘는 걸, 저 파이어 스피릿 저거를 쓰는 걸 보는 순간 저는 어, fireball을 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저 용광로에서, 용광로가 칠 레벨이잖아요. 구 레벨 파이어 스피릿이 나오는데, 그러면 우리 팔 레벨, 우리 팔 레벨 유저 레벨이 팔인 저로서는 우리들의 이 아처타워로는 저걸 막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한 방에 파이어 스피릿이 죽지 않기, 죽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오른쪽으로 들어가고요. 오른쪽으로 머스킷과 네, 우리는 왼쪽을 내줬지만 상대는 오른쪽을 막지 못했어요. 상대가 사실 막으려고 맘먹으면 막을 수 있었는데 오른쪽 막는 거 포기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자, 바로 왼쪽으로 엘리트 바바리안 들어갔죠. 자, 남은 시간 사십칠 초. 이제 수비만 하면 됩니다. 수비만 하면 돼요. 막으면 되는 거예요. 삼백이십입니다. 막으면 끝나요. 막으면 끝나요. 자, 굉장히 어려운 상태. 삼백이십 남은 상태고요. 자, 상대에게 마법이 있는데, 자, 번개 마법 체력 오 남았어요. 자, 오입니다. 오! 오 남았어. 이것만 막으면 돼요. 이것만 막으면, 저 도끼병만 막으면 돼. 저것만 막으면 돼. 그것만 막으면 돼. 막으면 돼. 엘리트, 엘리트 바바리안. 자, 엘리트 바바리안 한 대 맞으면 끝나요. 한 대 맞으면 한 대 맞으면 이겼습니다. 야, 이거를 막아내는, 야, 이거를 막아내는 라이너의 기가 막힌 컨트롤. 그만큼 상대방이 수단이 없었습니다. 저 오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수단이 없었어요. 상대가 감전 마법이 있었으면 바로 끝났을 겁니다. 네, 바로 공격을 상대방이 들어오지 못했네요. 정글 아레나에서 있었던 아주 그냥 기가 막혔던 공격이었어요. 네, 주고받는 것도 좋았고요. 초반에 주고받고 수-, 초반에 엘바 찌르기 좋았고, 그리고 상대방이 초중반에서 굉장히 이득을, 어, 가져갔습니다. 바로 이런 부분에서. 자, 바로 네, 요 장면이죠. 요 장면에서 자이언트를 밀고 들어오는 상대방의 공격을 사실상 막기가 어려웠고요. 어, 결국 삼총사로 어떻게 수비를 한번 시도를 해봤지만 뒤쪽에 도끼맨도 있었고, 그래서 오른쪽으로 공격한 게 좋았어요. 어차피 왼쪽 못 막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화살로 어떻게든 막으려고 노력했던 모습입니다. 근데 상대방이 이걸 막을 수 있었는데 안 막았어요. 순간적으로 여러가지 생각을 했던 모양이에요. 오른쪽을 막을 수 있었는데 막질 않았습니다. 아마 저 로얄 타워를 한 번에 노려볼까? 이런 생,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성을 노려볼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를 그르치게 되었죠. 그렇습니다. 자, 우리는 안전하게 수비를 위한 배치를 할 수 있게 됐고요. 기습 삼총사 찌르기. 아, 여기서 진짜 저 건물 오 남았을 때는 야, 이거 오래 가져가면 내가 진다, 그 생각밖에 없었어요. 아, 이거 길게 가져가면 내가 진다, 경기 길어지면 안 된다, 큰일 난다, 그 생각밖에 없었어요. 여기서 엘바로 한번 끌어들여서 맞고, 그 다음에 바바리안으로 한 번 더 맞고, 네, 마무리하는 것까지 스치기만 해도 끝나는 거였기 때문에 네, 마지막까지 잘 막았습니다. 네, 아무튼 재밌게 진행하고 있네요. 정말 명승부. 아, 체력을 오라든지 <laughs> 네, 오십 남기고 끝내는 경기들이 유독 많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라이너의 클래시 로얄 계속됩니다. 여러분 구독하기, 좋아요, 댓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